나는 모든 좋은 것을 열린 자세로 받아들입니다. 나는 나를 성장시키지 않는 믿음은 기꺼이 버릴 수 있습니다. 나는 분노나 두려움에 떨게 하는 어떤 생각에도 굴하지 않습니다. 내 안에는 변화를 만드는 강한 힘이 있습니다. 나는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내 운명을 지배하는 사람은 나 자신입니다.
나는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랑합니다.
나는 나를 인정합니다.
나는 나의 가장 친한 친구입니다.
나는 모든 좋은 것을 열린 자세로 받아들입니다. 나는 나를 성장시키지 않는 믿음은 기꺼이 버릴 수 있습니다. 나는 분노나 두려움에 떨게 하는 어떤 생각에도 굴하지 않습니다. 내 안에는 변화를 만드는 강한 힘이 있습니다. 나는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내 운명을 지배하는 사람은 나 자신입니다.
나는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랑합니다.
나는 나를 인정합니다.
나는 나의 가장 친한 친구입니다.
나는 모든 좋은 것을 열린 자세로 받아들입니다. 나는 나를 성장시키지 않는 믿음은 기꺼이 버릴 수 있습니다. 나는 분노나 두려움에 떨게 하는 어떤 생각에도 굴하지 않습니다. 내 안에는 변화를 만드는 강한 힘이 있습니다. 나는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내 운명을 지배하는 사람은 나 자신입니다.
나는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랑합니다.
나는 나를 인정합니다.
나는 나의 가장 친한 친구입니다.
나는 모든 좋은 것을 열린 자세로 받아들입니다. 나는 나를 성장시키지 않는 믿음은 기꺼이 버릴 수 있습니다. 나는 분노나 두려움에 떨게 하는 어떤 생각에도 굴하지 않습니다. 내 안에는 변화를 만드는 강한 힘이 있습니다. 나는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내 운명을 지배하는 사람은 나 자신입니다.
나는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랑합니다.
나는 나를 인정합니다.
나는 나의 가장 친한 친구입니다.
나는 모든 좋은 것을 열린 자세로 받아들입니다. 나는 나를 성장시키지 않는 믿음은 기꺼이 버릴 수 있습니다. 나는 분노나 두려움에 떨게 하는 어떤 생각에도 굴하지 않습니다. 내 안에는 변화를 만드는 강한 힘이 있습니다.
나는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내 운명을 지배하는 사람은 나 자신입니다.
나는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랑합니다.
나는 나를 인정합니다.
나는 나의 가장 친한 친구입니다.